자, 66번 문제야. 자, 우리 66번 한번 볼까? 자, 66번은 지금 2, f2에서 y는 2에 접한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fx가 문제에 그런 조건이 더 있었어. Fx는 4차 함수인데 그냥 4차가 아니라 최고차항의 계수를 문제에다 줬어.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래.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1x의 4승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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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는 애가 fx인데 우리 이 조건을 정확하게 잘 써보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게 된단 말이야. Fx에서 2를 빼게 되면 그 아이가 어떻게 돼? X축에 접하게 되는 거야. 어느 점에서? X는 2가 되는 지점에서. 그래서 이 아이는 x-2의 제곱을 일단 최소한 갖고 가게 되지. 왜냐면 x는 2를 두 번은 가는 거야. 가져간 거 아니야. 세 번에서 세 번 가져갈 수도 있고 네 번을 가져갈 수도 있어, 사실은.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돼? 두 번은 확실하게 가져간 거지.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 얘를 뒤에 x의 제곱에 플러스 ax 더하기 b라고 쓰는 이유가 최고차항의 계수는 1이면서 4차 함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야. 자, 완벽하게 썼지? 자, 그 다음에 문제의 조건을 볼게. f' 0이라는 조건이 있어. 그래서 이 아이를 양쪽을 미분하면 f' x를 쓸 수 있게 되고, 자, 이건 어떻게 2의 x-2의 제곱 이 아니구나. 이렇게 쓰고 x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 자, 또 한 번 어떻게 돼? 앞에 있는 아이를 가만히 두고 뒤에 있는 아이를 미분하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 2x 플러스 a가 되는 거 됐어, 그지? 자, 여기 x의 값이 얼마를 집어넣으면 돼? 0 값을 집어넣으면 돼. 자, x에다 0을 집어넣어보자. 자, 0을 집어넣으면 f prime 0이 나와. 자, 여기다 0을 집어넣을게. 그럼 얘는 2에다가, 자, 얘는 마이너스 2. 자, 0을 집어넣어주면 얼마가 돼? b. 자, 여기다 0을 집어넣어주면 4. 자, 여기 0을 집어넣어주면 a. 이렇게 되지. 이 아이가 얼마다? F prime 0이 얼마라 그랬지? 0이라고 돼 있어. 그럼 얘 0 쓰면 되겠네. 자, 되니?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4b, 4a가 됐으니까 a는 누구다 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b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 여기다 우리 a는 b를 대입하자. 그럼 이 아이는 어떻게 될 거냐면 fx, 자, 이거의 값을, 자, 얘가 x-2의 제곱 이렇게 쓰고, 자, 이거 어떻게 x의 제곱에 플러스 ax, 자, 이거 플러스 b 자리에 a를 집어넣으라고 했었나? 자, 이렇게 쓰고, 자, 플러스 2라고 쓰면 되겠네. 이렇게. 자, 알아듣겠니? 자, 이제 문제가 다 됐는데 문제 이제 마무리만 되면 돼. 여기 뭐라고 되냐면 이 그래프가 항상 지난대. 우리가 A를 결정 못했는데 항상 지난 점이 있다라고 하는 건 A 값에 상관없이 지난 점이 있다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A 값에 상관이 없다라는 것은 어떻게 하자는 거야? A로 묶어서 생각을 해보자는 거지. 그래서 A로 묶자. A로 묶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요거 부분 묶으면 되지? 그래서 앞에 있는 A랑 붙으면 이렇게 되겠다. X 빼기 2의 제곱. 자, 선생님 전개하는 거 잘 보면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자, 요거 A가 없는 아이들을 쓴 거고, A가 있는 아이들은 x-2의 제곱. 자, 이거에 어떻게? X 플러스 1에 A가 되겠지. 자, 네, 약간의 암산을 했지만 알아들을 것 같아. 전개 보면 a가 있는 것들과 없는 것들에. 그지? 그러면 a 값이 상관이 없으려면 어떻게 돼야 돼? 얘가 제로가 돼야 돼. 얘가 제로가 되면 a 값이 상관이 없어지겠지. 그러니까 x가 2일 때와 마이너스 1일 때가 돼. 그래서 x가 2일 때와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a 값에 상관없이 이 아이가 지나는 점을 찾을 수 있게 되는 거지. 왜 x가 2가 되고 x가 마이너스 1이면 a 값은 무력화되잖아. 앞에가 0이 되니까. 그렇지? 그래서 여기다 2를 집어넣어주면 값이 얼마가 나오니? 2가 나오고, 그래서 정답은 뭐야? x가 2일 때는 집어넣으면 y값이 2가 나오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여기는 0이니까 마이너스 1 집어넣어주면 9, 11이 되는 것 같다. 그래서 11이 나와. 그래서 항상 지나는 y값은 2와 11. 그래서 이 문제에서 뭐라 그랬었지? 그럼 y좌표의 합이라고 했으니까 2와 11을 합치면 되지. 그럼 정답은 13이 되겠네. 정답은 13이야. 그래서 따라서 13. 자, 됐지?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을게.